4월 27일 야곱의 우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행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일을 행하기 전에 먼저 주님께 묻고 행하는 겸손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사 오늘도 성령의 열매 주렁주렁 맺어가는 하루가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함께 오늘 살펴볼 말씀은 야고보서 3장 1절로 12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3장 1절로 12절까지 말씀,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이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기독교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많은 정의를 내릴 수 있지만 기독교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어떤 변화하는 그런 종교, 항상 새롭게 변화되는 그런 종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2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나와 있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항상 이렇게 변화되는 그런 종교가 기독교다라고 하는 것이죠. 변화가 기독교의 핵심이라면 그러면 무엇이 변화돼야 되는지, 어떤 변화가 필요한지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는 생각이 변화돼야 되겠죠. 생각의 변화. 그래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써 생각이 변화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먼저는 생각의 변화가 필요하고 또 두 번째는 뭐냐면 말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근데 이게 뭐 또 이게 연관이 되는 거죠. 연관이 되는 것. 뭐 생각이 바뀌면 말이 바뀌는 거고, 또 말이 바뀌면 또 생각이 바뀌는 것 아니겠습니까? 생각이 바뀌게 되면 뭐 인생이 바뀌게 될 것이고, 또 뒤집어 말하게 되면 말이 또 변화되면 또 두 개는 서로 영향을 주고받기 때문에 또 말이 변화가 된다면 또 이 또한 인생이, 우리 삶이 또 변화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뭐가 먼저냐 이게 물어보게 되면 뭐 둘 다 앞서거니 뒤서거니 한다. 제가 말씀은 이미 드렸습니다. 생각이 변화되면 뭐 말이 자연스럽게 변화될 것이고, 말을 억지로라도 이렇게 변화시키게 된다면 우리 생각도 그 말의 변화에 따라서 우리 생각도 변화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에는 생각의 변화, 또 왼쪽에는 그 말의 변화, 이 두 가지 변화가 있다면 우리 인생과 삶도 변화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특별히 생각의 변화보다 더 영향력을 미치는 것은요, 그 말에 더 큰 영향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혼자만의 그 바운더리 안에서만 이게 역사를 하죠. 바운더리 안에서만 영향력을 끼친다라고 일반적으로 볼 수 있지만, 그 말이라고 하는 것은 주변에까지 변화를 주고 주변에 영향력을 행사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공동체에서 이게 참 중요한 게 뭐냐, 말이죠, 말. 어떤 말이 그 공동체에 주로 퍼져 있느냐에 따라서 그 공동체의 운명이 좌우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을 통해서 상처를 줍니다. 그렇죠. 넘어지게도 하고 또 말을 통해서 상대방을 이렇게 할퀴기도 합니다. 고난 속으로 상대방을 집어넣는 것이죠. 또 반대입니다. 반대로 말을 통해서 치유되기도 하고 또 어떤 흥분된 마음이 누그러뜨려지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언어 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은 이 만물을 창조하실 때 말씀의 그 능력으로, 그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죠. 그만큼 말에는 권세가 있다라고 하는 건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 우리 사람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의 능력이 있다는 거죠. 언어의 권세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말을 하게 되면 부정적인 결과가 나올 것이고, 긍정적인 말을 자꾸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긍정적인 그런 열매들이 삶 가운데 가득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들은요, 말을 함부로 하지 않고 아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말에는 권세가 있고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민수기를 이렇게 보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잖아요, 일반적으로는. 근데 민수기 14장 28절에 보면 말씀도 하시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들으시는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28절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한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하는 그 말대로, 우리가 말을 하면 하나님이 이제 듣겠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들려지는 그 말대로 그대로 내가 행해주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부정적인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민수기 14장 28절 29절에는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다. 똑같이 만들어주겠다라고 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하는 그 말 듣고 하나님이 똑같이 그대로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가운데 있을 때 자꾸만 우리는 망한다, 우리는 죽는다, 자꾸만 이런 부정적인 언어들을 많이 사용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망하게 되고 죽게 돼버립니다. 가나안 땅 앞에까지 와가지고 12명의 정탐꾼 보냈는데 그들이 갔다 와서 뭐라고 합니까? 메뚜기와 같다라고 하잖아요. 우리는 정복 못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 말이 삽시간에 이스라엘 공동체에 다 퍼집니다. 메뚜기와 같다, 메뚜기. 그러니까 메뚜기다, 메뚜기다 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정말 메뚜기로 만들어 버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 사람의 그 미래의 그 인생의 길을 알기를 원합니까? 그러면 그 사람이 지금 현재 하는 말을 잘 들어보면 돼요. 예. 오늘 성경에 이렇게 보게 되면 혀나 이렇게 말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 비유가 나오거든요. 4절을 보게 되면 말은 우리 인생의 방향을 조정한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4절과 5절을 읽어보게 되면 이렇게 나오죠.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큰 배가 있는데 바람의 방향대로 간다는 것이 아니죠. 키 있죠, 키. 오른쪽으로 돌리게 되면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또 왼쪽으로 돌리게 되면 왼쪽으로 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인데 우리 인생 가게 하는 게 뭐냐? 바로 혀라는 거예요, 혀. 예. 혀가 하는 대로, 말 내뱉는 대로, 말하는 대로 우리 인생이 그렇게 딸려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된다라고 생각하고 말하게 되면요, 되는 쪽으로 간다는 거예요. 되는 쪽. 근데 안 된다, 안 된다, 자꾸만 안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입에 굳어가지고 그래요. 어떤 분들은 뭐 겸손함 때문에 자꾸만 그렇게 표현한다고 하는데 부정적인 언어가 이제 입술에 밴 거죠. 안 된다, 안 된다, 자꾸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거의 되는 문제도 자꾸만 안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참 이상한 게 안 된다는 거죠. 말대로 된다는 게 말대로. 또 어떤 사람은 또 이야기를 할 때 듣게 되면 어떤 이야기를 이렇게 듣잖아요. 그러면 부드럽게 순화해서 이렇게 전달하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한테만 이렇게 어떤 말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이 내적으로 좋은 말로 이렇게 변화되어서 상대방에게 전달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어떤 사람은요, 어떤 정보를 듣게 되면 그대로 이렇게 받아들여서 상대방한테 이렇게 전달을 하는 것, 이것만 해도 잘하는 거죠. 근데 꼭 보게 되면 꼭 한번 이렇게 틀어요. 틀어가지고 이렇게 독한 마음을 가지고 이야기를 이렇게 뒤틀어가지고 이렇게 전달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도 확대해가지고 얼마나 그런 사람들이 무서운 사람이에요. 그리고 말에도 책임 안 져요. 말에도.
그 말을 듣는 그 대상이 저라고 한다면 얼마나 무섭습니까? 제가 뭐 간단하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 말을 막 확대하고 비틀고 80% 진실이에요. 80%. 근데 거기에 20% 정도 이렇게 거짓말을 적당히 섞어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전달하게 된다고 했을 때에 얼마나 무섭습니까? 내 자신이 파괴될 수도 있는 것이고 그 말을 들은 사람이 이제 오해를 통해 가지고 관계도 다 깨지게 되고 그런 사람들이 공동체에 많다면 또 내가 그런 사람이라면요, 내 자신도 무서운 존재가 되고 또 나 때문에 그 공동체가 깨지고 관계가 어그러지는 것, 그건 얼마나 더 쉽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뭐 개인도 마찬가지고 공동체도 마찬가지인데 여러분 개인적으로도 아름다운 미래 또 아름다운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예, 그렇다면 여러분의 평소 언어 생활을 보시면 돼요. 내 미래가 어떻게 될지는 지금 현재 여러분의 언어 생활, 여러분의 생각, 거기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말을 아름답게 하려고 뭐 상황 자체가 너무 힘들고 괴로워도 그래도 잘 되겠지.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겠지. 하나님이 이대로 내버려 두지 않고 합력해서 반드시 선한 길로 인도하실 거야. 이렇게 말로라도 계속해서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한다면 우리의 미래는 지금 당장은 암담해도 아름다운 그런 미래가 펼쳐지게 될 것이고 또 덕스러운 말을 하게 된다면 나도 마찬가지고 그 공동체도 아름다운 미래가 펼쳐지게 될 것이고 또 뭐 교회도 마찬가지고 또 여러분의 사업장도 마찬가지고 또 여러분의 자녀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 자꾸만 긍정적인 이야기를 해주고 또 좋은 이야기를 해주고 자꾸만 이렇게 믿어주게 되고 그러면 말대로 사람이 된다고 여러분들이 믿어주는 그 대상자의 그 삶들이 아름답게 펼쳐지게 되고 또 미래가 성령의 열매로 주렁주렁 맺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언어와 이 말에 늘 성령 충만함이 배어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기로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말이가 참 권세가 있다라고 하는데 이 말이 성령의 입술을 통해서 항상 긍정적인 언어가 나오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무리 고통 속에 있다라고 할지라도 이 말은 억지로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것이다. 이 긍정적인 그런 언어를 내뱉는 그런 삶이 또 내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또 우리 공동체에도 우리 교회도 그런 사람들이 많게 해달라고, 또 대심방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그 대심방 가운데도 늘 성령 충만케 해주시고 또 환우들 가운데도 성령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안수하여 주사 기적이 나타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말의 권세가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 말에는 정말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말한 대로 우리의 미래가 펼쳐지게 되고 우리가 말한 대로 우리의 미래의 삶에 또한 어떤 인생을 살아갈 것인지 정말 그런 그 말과 언어대로 그대로 될진데 우리 삶 가운데 부정적인 언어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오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 끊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언어가 나가게 하여 주시고 예수의 언어가 나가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하여 또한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그런 언어와 말들이 우리의 인생과 삶 속에서 충만하고 풍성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대심방 진행됩니다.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신 가운데 각 가정에 묶인 것들이 다 풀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적과 은혜와 이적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위로 필요한 가정 가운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귀한 위로가 있게 하여 주시고 모든 심방을 이끌어 나가신 담임 목사님 피곤치 않게 하여 주시고 늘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사 각 가정에 말씀으로 전달할 때 또한 기도로 그들 가운데 위로할 때에 하나님의 영역을 100배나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연약한 지체가 있습니다. 육신적으로 정말 힘든 지체가 있습니다. 하나님 만져주시고 그들이 외롭지 않도록 늘 찾아가 주셔서 성령의 언어로 성령 하나님 충만하게 그들을 감싸 주시옵시고 저녁에 잠잘 때도 늘 예수님 꿈꾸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기쁨과 은혜가 넘쳐나는 축복의 시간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결단의 찬양을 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보좌 앞에 나아가 찬양합니다. 주님 보좌 앞에. 주님 보좌 앞에 나아가 참된 안식과 기쁨 나 누리겠네. 경배하며 주의 얼굴 구할 때 신실하신 주님 찬양해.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주님. 기도 들으시는 하나님, 폭풍 속에 내 등불 내 노래시라. 주의 날개 아래서 내 맘 쉬리니 신실하신 주님 찬양해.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주님. 평화 내려주신 하나님, 나로 고통받는 자를 위로하게 하소서.
나의 평생에 주의 사랑을 전하리. 신실하신 주님 찬양해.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주님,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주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